네, 안녕하세요. 종쿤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완드 9번째 시간이네요. 완드 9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시간에 완드 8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완드 8 같은 경우에는 빠른 전개를 나타내는 카드였어요. 그리고 이번 완드 9 같은 경우에는요, 대비입니다. 네, 첫 느낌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완드가 땅에 박혀있다. 나란히 박혀있어요. 근데 힘이나 의지가 현실화되고 유지되고 있음을 나타낸다. 다시 말해서요, 우리가 인생사가 계속 좋으면요, 정말 좋겠죠. 근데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다시 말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파도를 칩니다. 그럴 때 지난 시간에 완드 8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전개를 했죠. 그렇지만 또 이 완드 9 같은 경우에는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리고 반대로 지금 상황을 대비하는, 이런 반대 카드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듯이 내가 열정적이게 무언가를 하다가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조금은 침체되는 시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항상 고속도로라면 좋겠지만 또 때로는 국도로 갈 수도 있고요. 잠깐 쉬어갈 수도 있고요. 휴게소를 잠깐 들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지금 대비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매끈하고 평평한 바닥은 기반이 튼튼하고 안정적임을 나타낸다. 반대로 빠른 전개 같은 경우에는 공중에 떠 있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반대로 땅에 튼튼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정의 기호들을 가지고 있다. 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머리에 붕대는 과정에 큰 힘과 노력이 들어감을 보여준다. 이 카드 기준으로는 미구현이죠. 갓쓰고 있네요, 그냥. 그렇지만 의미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원래 카드에는 머리에 붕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소심하게 이 완드를 꽉 쥐고 있어요, 양손으로. 근데 그 의미는 결론적으로 내가 안정을 추구한다는 거죠.
사람이 소극적으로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을 방어하기 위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에 붕대가 있고 지금 큰 힘과 큰 노력이 들어가고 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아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번째, 두 손으로 완드를 쥐고 있다는 것은 이에 집중하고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나타낸다. 이것 또한 맞는 말이죠. 내가 무언가 소중한 게 있으면요, 그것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노력을 하게 돼 있죠. 하지만 무언가 크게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상관이 없다. 그러면은 이 물건을 어디 놔뒀는지조차도 이미 머릿속에 없죠. 그리고 그 반대 상황이죠. 내가 애착을 가지고 소중히 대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완드9 카드의 키워드입니다. 네, 첫 번째, 방어적인 키워드죠. 왜냐면은 내가 무언가를 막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팔처럼 빠른 전개처럼 내가 뭔가를 지금 빨리 해결을 한다. 지금 이 상황에 한 번에 정리를 한다. 이런 카드가 아니라 시간을 길게 보는 거죠. 방어적인 방향에 큰 변화를 주는 것은 도전하지 않는다. 내가 지금 투자 투기를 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인생을 길게 보는 거죠. 저축하고 모으고 안정적이게. 결과점은 100%죠. 이득인데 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리스크를 동반하느냐 안 하느냐에서 안 한다는 거죠. 방어적으로 안정적으로 예적금으로 간다는 소리죠. 그리고 두 번째, 지속적인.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말이냐면은 보통 어떤 것을 시작할 때보다 진행 중일 때가 이 카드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이미 무언가를 선택의 기로에 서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진행 중인데 지금 진행 중인 부분들이 안정적으로 방어적으로 잘 되어가고 있음을 나타낸다는 카드죠. 그 세 번째, 굳건함, 확고함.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 예를 들어서 내가 구상하고 있는 미래를 그대로 가는 거죠. 남이 주식해라, 코인해라, 투자해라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굳건하게 내가 하려는 거에 대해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이것만 볼 뿐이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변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소통은 조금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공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카드라고 봅니다. 인생이. 그리고 완드9 카드의 상황별 해석입니다. 연애 먼저 볼게요. 강력한 경쟁자를 인식한다. 이성을 앞에 두고 경계하고 있고 조금은 의심을 가지고 있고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안정적인 사람일수록요, 의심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거예요. 대신에 사람이 좀 피곤하죠. 왜냐면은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면은 다 될 것도 의심하게 되거든요. 물론 반대 상황도 있습니다. 의심을 하지 않아서 절망적인 상황을 볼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이성 때문에 많은 것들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심적으로 힘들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성을 확실하게 감정을 전달하고 이성과의 접점이 느리지만 안정적이다. 반대로 부정적으로 볼까요? 연애가 시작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너무 사람을 의심한 눈으로 본다면은 이 사람 뭐지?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결과치는 부정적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사람을 너그럽게 긍정적으로 볼 필요도 있겠죠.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장. 직장에서 문제를 대비한다. 이렇게 보여. 최악의 사태를 염두에 두고 있어요. 하지만 혹은 큰 무언가 한 해에 준비해야 될 부분들, 예를 들어서 몇 년마다 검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준비한다, 대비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대비한다는 말은 결과치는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대인관계입니다. 대화가 예상대로 흘러간다. 경험이 풍부한 사람, 주의할 인물. 다시 말해서 내가 어느 정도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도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다. 내 예상대로 흘러간다. 내 상황대로 흘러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상담을 할 때도요, 무언가 미리 대비가 되어 있고 학습이 되어 있으면요, 상담은 자유롭게 진행이 돼요. 하지만서도 무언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요, 당황하게 되고요. 사람이 생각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자연스럽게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대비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네요. 현재 상황입니다. 대세를 재정비하는 시기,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는 시기. 다시 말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사람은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먼저 행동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한 사람, 그 다음에 준비를 철저히 하지만 너무 늦게 시기를 놓치는 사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가 나왔을 상황이라면은 준비를 좀 많이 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점은 좋지만 그래도 조금은 시기라든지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것도 볼 필요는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감정입니다. 감정 같은 경우에는요, 위험이나 적에 대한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다. 그리고 혹은 감정이잖아요. 방어 기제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물론 방어 기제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서도 너무 과할 경우에는요, 조금은 너무 과하진 않은지 한 번쯤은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보자면요, 일이 진행이 되지 않는다. 왜? 나중에 미루고 있거나 지나치게 신중하다. 결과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성공에 대한 욕심은 많은데 행동에 실천은 하고 있는지, 내 생각은 이런데 몸은 혹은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주는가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과도한 대비만 하고 있으면서 내 생각은 많이 움직이지만 행동은 어떤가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볼 필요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완드 9 카드의 조언입니다. 용의주도하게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험을 살려서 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래된 상처라든지 마음에 병이 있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역시 아까 방어기제에 대한 이야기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죠. 방어기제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에 너무 과도하게 의지한다면은 병적인 부분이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완드 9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완드 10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어기제 같은 경우도 나중에 타로카드 전부 다 완주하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